나왔? 에?
왔어?
뭐야, 대체 뭘 샀길래 택배가 이렇게 많아?
이제 슬슬 날이 더워져서 여름옷 좀 샀지.
아, 자기야, 이미 옷장에 옷이 한가득인데 무슨 옷을 또 샀어?
오빤 남자라서 잘 모르겠지만 원래 여자는 옷장에 옷이 꽉 차도 입을 옷이 없는 생물이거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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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심하잖아. 애도 점점 커가는데 불필요한 소비는 이제 좀 자제해야 되지 않겠어?
불필요한 소비 아닌데? 그리고 내가 쓰면 뭐 얼마나 쓴다고 오자마자 사람 눈치를 줘?
저번 달만 해도 자기 카드값만 삼백이나 나왔잖아. 생활비 포함이면 모를까 자기 혼자 쓴 것만 삼백인데 내가 재벌도 아니고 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곤란하지.
아니 오빠, 우리가 그지도 아니고 그 정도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요새 가게 쪼들려? 고작 삼백 쓴 걸로 왜 이렇게 호들갑임?
호들갑이 아니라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.
제발 그놈의 잔소리 그만 좀 해. 안 그래도 애 보느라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 쇼핑하는 낙도 없으면 나더러 어떻게 살란 거냐고. 뭐 숨막혀 죽으란 소리야?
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혹시나 큰돈 나갈 때 대비해서 현금을 좀 가지고는 있어야지. 그리고 내가 아예 쓰지 말랬어? 창롱 보니까 작년에 산 뜯지도 않은 여름옷도 아직 몇 벌이나 있던데 굳이 옷을 샀어야 했냐고.
그건 유행이 지났잖아. 그리고 옆집 남편은 아내가 매일 쇼핑해도 별말 안 하던데 왜 오빠만 유독 난리야? 나한테 돈 쓰는 게 그렇게 아까워? 날 사랑하긴 하는 거니?
지금 여기서 옆집 얘기가 왜 나오는데?
애 유치원 등하원 시킬 때 얘기하는 거 보면 그 여자가 남편 자랑을 얼마나 하든지 듣고 있는 입장에서 내가 얼마나 비교되고 초라해지는지 알아? 이런 내 기분을 오빠가 아냐고!
그런 식으로 남이랑 비교하면 한도 끝도 없지. 그리고 솔직히 내가 자기한테 못해주는 건 아니잖아. 매년 결혼기념일마다 난 받은 것도 없는데 자기한테 맨날 명품백 사주고 생일에도 사달라는 거 다 사줬잖아. 차라리 내가 해준 게 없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지.
아 몰라! 가장이 됐으면 말로 나불거릴 시간에 돈이나 더 벌어와! 나가서 투잡을 뛰든지 해서 돈을 더 벌어오라고!
자, 자기야. 아우, 저걸 그냥? 엥? 말도 없이 어쩐 일이야?
아니 오빠, 혹시 내 카드도 줄여놨어?
그게 왜 네 카드야? 내 카드지. 생활비 쓸 만큼은 남겨놨는데 설마 벌써 한도 초과됐냐?
아니 나한테 말도 없이 한 달을 왜 줄여놔!
네 씀씀이가 점점 감당이 안 되는데 그럼 집안 풍비박산나게 두고만 보라고? 지금 애도 있는데? 급한 거 아니면 이따 우편으로 체크카드 도착한다니까. 앞으로 네 용돈은 그걸로 써.
그런 게 어딨어! 그럼 나한테 한 달 용돈 얼마나 줄 건데?
백만 원 정도면 되지.
뭐? 백만 원? 지금 나더러 한 달에 꼴랑 백만 원만 쓰라고? 장난해?
야, 순수 용돈으로 백만 원을 준다는데 이게 어떻게 꼴랑이야? 넌 내가 한 달 용돈으로 얼마 쓰는 줄은 아냐? 삼십만 원 써, 삼십만 원. 알아?
누가 삼십만 원만 쓰라고 했어? 억울하면 더 쓰면 될 거 아니야! 내가 진짜 어쩌다 이런 것도 남편이라고 좋아서 결혼했는지!
뭐라고?
야, 옆집 남편은 자기 와이프한테 매달 통장에다 현금으로 오백씩 꽂아준다더라. 당연히 카드값은 별도고.
그럼 크진 남편한테 다시 시집 가든가?
갈 수 있었으면 벌써 갔거든.
하여간 잘 다니던 대기업을 왜 그만둬가지고 집안을 말아먹어, 어?
말아먹긴 뭘 말아먹어. 나 지금 대기업 다닐 때보다 돈은 더 많이 벌거든? 이건 네 씀씀이가 해퍼서 돈이 안 모이는 거잖아. 네 카드값에 생활비에 대출에 나갈 거 다 나가면 남는 게 하나도 없다니까. 나 용돈 삼십만 원 쓴다는 건 못 들었어?
그니까 돈이 쪼들리면 투잡을 뛰어서라도 더 벌어오면 될 거 아니야!
나더러 뭐 과로사에서 요단강 건너란 소리야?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고 있는 사람을 왜 그런 식으로 말하는데?
그럼 남자가 돼가지고 가정을 꾸렸으면 책임을 질 줄 알아야지! 돈 없다고 손가락 빨고 있는 게 정상이니?
내가 언제 손가락을 빨았어? 나 정도면 부자는 아니어도 나름 많이 버는 편이거든?
그래서 그렇게 많이 버는데 용돈은 꼴랑 백만 원만 주겠다고?
허, 내가 이런 여자가 뭐 좋다고 결혼한 건지. 내가 웬만하면 애 때문에 이혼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계속 살다간 너 때문에 다 같이 멸망하겠다. 그냥 끝내자.
뭐래! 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?
그럼 됐네. 서류 가져올 테니까 도장 찍자고.
그렇게 나오면 내가 무사할 줄 알아? 대신 애는 네가 키워. 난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 싹 다 잊고 새롭게 출발해서 돈 많은 남자 물어다가 새 시집 갈 거니까 어디 네 애랑 둘이서 아등바등 잘 살아봐라.
너의 엄마 맞냐? 자기 배 아파 낳은 자식을 지 욕심 때문에 바로 모른 척한다고?
나도 내 말 안 듣는 자식은 필요 없거든. 대체 누굴 닮아서 성질머리가 저 모양이지. 암튼 도장 찍고 끝내자고.
그렇게 남편은 아내와 이혼을 했고 양육권을 넘기는 대신 양육비는 안 받기로 했어요. 어차피 아내가 양육비 줄 능력이 안 된 걸 알았으니까요. 그리고 다행히 남편의 가게는 점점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분점도 조금씩 늘기 시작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.
어서 오세. 엥?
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 <laughs>
이혼하고 부잣집에 새 시집 간다더니 너가 여긴 어쩐 일이냐?
어쩐 일이긴. 막상 오빠랑 이혼하고 보니까 우리의 생각에 밤마다 눈물이 나더라고. 그래서 말인데 우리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?
어이구야, 애 버리고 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? 야, 너 때문에 애가 충격받아서 한동안 밥도 안 먹고 말도 안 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 근데 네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?
그래도 아직은 엄마가 필요할 나이잖아. 원래 애는 엄마 밑에서 커야 된다고.
설마 내가 네 꿍꿍이를 모르겠냐? 너 내가 요즘 잘 돼가니까 애 핑계로 재결합하려는 속셈이잖아. 이게 어디서 개수작이야?
그, 그런 거 아니거든?
왜? 당황하셨어요? 표정 관리 안 되는 거 보소. 그니까 괜한 기대 말고 그대로 왔던 길 돌아가라.
아, 오빠! 우리 그래도 좋았잖아. 그러니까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안 돼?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. 응? 아, 오빠!
아, 장사 방해되니까 저리 꺼져!
으아! 아씨, 좀만 더 참으면 사모님 소리 들으면 살 수 있었는데 쓸데없이 왜 욕심을 부려가지고 내 인생 라잔도네.